스물일곱 살의 우당탕탕 결혼과정 보기 이 편. 그 다음으로는 본식 드레스 가봉을 갔는데요. 한 번쯤 웨딩드레스 입은 나의 모습을 상상해보곤 하잖아요. 근데 그게 현실이 됐다는 게 진짜 실감이 안 나더라고요. 저는 우아하고 단아한 느낌의 실크 드레스를 선택했는데요. 뭐가 잘 어울리는가요? 그리고 혼수, 가정가구, 살림살이도 새로운 집에 들어가는 거라 일단 기본적으로 급한 대로 빠르게 준비했답니다. 저도 진짜 처음 줘보는데요. 친구들 중 결혼한 사람이 거의 없어서 다들 반응이 헐 대박! 네가 결혼을 한다고? 나 안 믿겨! 약간 이랬던 것 같아요. <laughs> 근데 진짜 너무 바빠서 정신이 없더라고요. 결혼 준비하면서 어른들 뵙는 일이 많아져서 고상한 옷들도 사고 인사 연습도 하고 신혼여행 어디로 갈까 고민 많이 했는데 휴양 그 자체를 즐기러 발리로 결정! 저는 스무 살 때부터 동고동락한 친구들이 이렇게 프로포즈 마냥 직접 꾸미고 추억 영상도 만들어줘서 함께 보는데 진짜 칠 년의 세월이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. 너무 고맙고 행복했던 시간이었습니다. 결혼을 준비하면서 느낀 건데요. 결혼은 진짜 인생 중에 대대대대대 행사구나. 할 일이 너무 많지만 다 할 수는 있구나. 그리고 주변에 감사한 분들이 너무너무 많구나. 이런 마음들을 많이 느낀 것 같아요.